사백오십삼 번 열두 명의 학생이 방과 후 과목 중 한 과목씩 선택한 결과는 다음과 같다. 그래서 수학을 선택한 학생은 네 명, 과학을 선택한 학생은 여덟 명, 그렇게 해서 총 열두 명이 나왔습니다. 이 열두 명의 학생 중에서 임의로 뽑은 세 명의 학생이 세 명이 모두 같은 과목을 선택했을 때 그 과목이 수학일 확률을 구하라. 이렇게 나왔네요. 조건부 확률입니다. 조건부 확률은 어, 일단 문제 파악을 하기 위해서 벤 다이어그램을 그린 게 가장 좋습니다. 우리가 조건부 확률 풀 때 학생들이 조건부 확률을 어려워하는 이유가 너무 공식에 얽매여서 문제를 풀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렇, 이렇다라는 겁니다. 피비에이는 자, 피에이 공식이 이렇게 나오죠. 피에이분의 P A 교집합 B. 자, 이렇게 해서 피에이 구하고 피에이 교집합 B 구하고 뭐 이렇게 해서 어, 이 공식, 공식에 맞춰서 이렇게 푸는데 대부분의 답지들은 이렇게 풀죠. 그죠? 그런데 우리는 사실은 요거는 요런 거죠. 자, 피에이라는 게 분자 분모에 저거를 다 곱하면 뭡니까? 전체 엔에스를 곱하면 이렇게 나오죠. 엔에이분의 엔에이 교집합 B. 이렇게 나오죠. 그러니까 어, 요것으로 푸는 게 사실은 더 편할 때가 많아요. 이것도 어, 반드시 이것도 알아야 되지만 기본적인 정의라서요. 그리고 이 문제의 뜻을 명확하게 하기 위해서 벤 다이어그램을 그리던가 아니면 표를 그릴 수 있으면 표를 그려서 어, 문제를 접근하는 게 실수하지 않고 그대로 직관적으로 바로 문제를 풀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사백오십삼 번이 이렇게 됐습니다. 우리가 지금 뭡니까? 임의로 뽑은 세 명이 모두 같은 과목을 선택했다. 그러니까 이렇게 된 거죠. 벤 다이어그램을 빨리 그립니다. 세 명 모두 동일 과목입니다. 동일 과목을 선택했다. 그럼 크게 나누면 두 가지가 있죠. 세 명 모두 동일 과목인데 수학을 선택했을 수도 있고요. 뭐를 선택했을 수도 있습니까? 과학을 선택했을 수도 있죠. 그럼 이 각각의 확률들을 구해서 이거 전체 중에서 요놈의 확률을 구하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면 자, 지금 피에이분의 피에이 교집합 B 이렇게 구해야 되지만 자, 요거로 구할게요. 엔에이분의 엔에이 교집합 B. 그러면 자, 이거는 뭡니까? 일단 수학을 세 명 모두 수학을 선택을 했다면 사십삼이죠. 그래서 세 명을 골랐는데 그 세 명이 모두 동일 과목 수학을 선택을 했어야 되니까 수학 선택한 애들이 네 명이니까 그 네 명 중에 세 명을 고르는 거고요. 자, 요거는 뭡니까? 팔십삼이죠. 따라서 어떻게 됩니까? 이 전체 중에 요거니까요. 요렇게 나오겠죠. 사십삼 더하기 팔십삼분의 얼마입니까? 내가 구하는 건 요거죠. 사십삼. 요것의 비율이니까요. 맞죠? 그러면 사 더하기 팔십삼 오십육이고요. 오십육분의 자, 사인가요?
자, 그래서 육십분의 사니까 십오분의 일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아, 물론 요 공식으로 푼다면 이렇게 되겠죠. 요 공식으로 푼다면 전체 경우의 수는 열두 명 중에 세 명 고르니까요. 십이 시 삼분의 어떻습니까? 그게 이제 같은 과목 세 명을 골라야 되니까 사십삼 더하기 팔십삼 분의, 자, 그 중에 자, 요거 수학을 골랐을 확률은 십이 시 삼분의 사십삼. 그러니까 십이 시 삼은 어차피 필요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결국은 이렇게 되는데, 그래서 어, 뭐 아시겠죠? 우리는 되도록 앞으로는 어, 되도록이면 뭐 동일한 거 이런 거 할 때, 자, 이거, 이거로 안 하고 경우에 따라 이거로 풀고요. 경우에 따라 요렇게 풀게요. 그리고 지금은 요렇게 풀면 될 것 같아요. 사백오십사. 딸기맛 사탕 다섯 개, 딸기가 다섯 개 있고요. 그 다음 사과맛 사탕 세 개, 사과맛이 세 개 있고요. 그 다음 포도맛이 사탕 두 개 있습니다. 포도맛이 두 개. 자, 여기에서 임의로 꺼낸 두 개의 사탕이 같은 맛이었을 때 이 두 사탕이 딸기 맛이거나 포도 맛이었을 확률을 구하라. 자, 이것도 벤 다이어그램을 그립니다. 자, 몇 개를 꺼냈습니까? 두 개를 꺼냈는데 두 개 모두 같은, 두 개 모두 같은 사탕. 그러면 크게 세 가지 케이스가 있죠. 여기가 뭡니까? 딸기 맛에서 두 개를 골랐을 수도 있고요. 사과에서 두 개를 골랐을 수도 있고 포도에서 두 개를 골랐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요거는 뭡니까? 오 시 이죠. 자, 사과는 세 개니까 삼 시 이고요. 가지수가요. 자, 이쪽은 뭡니까? 이 시 이. 그러면 전체적으로 얼마입니까? 자, 요게 십이고요. 요게 삼이고 요게 일이죠. 이 시 이니까. 그러니까 십 더하기 삼 더하기 일분의 우리는 뭘 구해야 됩니까? 그게 딸기 맛이었거나 포도, 딸기였거나 포도 이렇게 되니까 십 더하기 일이죠. 그럼 십사분의 십일 이렇게 되겠네요. 자, 사백오십오 번. 사백오십오 번 정십이각형의 꼭지점 중 세 점을 택하여 그 점을 꼭점으로 하는 삼각형을 만들었다. 이 중에 임의로 택한 삼각형이 직각삼각형일 때 그 삼각형이 이등변 삼각형일 확률을 구하라. 그러니까 지금 요게 이런 얘기죠. 직각삼각형인데 그 중에 그놈이 뭐였을? 이등변이고 직각삼각형인 거죠. 이등변. 이등변. 자, 요것의 확률을 구하는 겁니다. 그럼 전체 직각삼각형의 개수를 구해야 되죠. 그러니까 전체 직각삼각형의 개수는, 자, 우리가 보면, 자, 여기서 이 지름 하나당, 지름 하나당 몇 개씩 나옵니까? 지름 하나당 요렇게, 자, 위쪽으로, 자, 요거, 자, 구십 도죠. 요 지름에서 원주각은 다 구십 도니까 하나 몇 개 나옵니까? 요 점 연결해서 하나, 자, 요 점 연결해서 둘, 자, 요 점 연결해서 셋, 요 점 연결하면 넷, 자, 요 점 연결하면 다섯 개. 그러니까 위에서 다섯 개가 만들어지죠. 직접 헤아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그럼 아래쪽도 몇 개 나옵니까? 똑같이 다섯 개씩 나오죠. 그러니까 <coughs> 지름 하나당 몇 개씩 나옵니까? 지름 하나당 열 개씩 나오죠. 위쪽에 다섯 개, 아래쪽에 다섯 개. 그죠? 이해되셨죠? 지름 하나당 열 개씩 나옵니다. 그럼 전체 직각삼각형의 개수는, 자, 지름이 몇 개인가요? 지름이, 어, 지금 여섯 개 나오나요? 지름이 하나, 그죠? 둘, 셋, 넷, 다섯, 아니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나오죠. 지름이. 맞죠? 그러니까 지름이 여섯 개, 그것당 열 개씩 나오죠. 지름 하나당 열 개. 이렇게 바꿔 적을까요? 열 개고 지름이 총 여섯 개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육십 개 나옵니다. 그죠? 그리고 이등변 삼각형은 어떻습니까? 지름 하나당, 자, 이 지름 하나당, 이 지름 하나당, 자, 볼게요. 요 지름 하나당 위쪽으로 하나, 아래쪽으로 하나, 지름 하나당 두 개씩 나오죠. 그죠? 요 이등변 삼각형은 이등변이고 직각 이등변, 직각이고 이등변 삼각형은 지름 하나당 두 개씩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곱하기, 자, 지름이 여섯 개죠. 육. 그러니까, 어, 계산 안 하는 게 더 편하겠네요. 자, 따라서 답은 뭡니까? 십 곱하기 육. 전체 직각삼각형의 개수는 십 곱하기 육이고요. 그 다음 직각 이등변 삼각형의 개수는 이 곱하기 육이죠. 그래서 육을 사라지면 십분의 이, 오분의 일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사백오십육 번. 자, x에서 x로의 함수 중에서 임의로 하나를 택하려고 한다. 택한 함수가 일 대일 함수일 때, 그러면 일 대일 함수 요거를 이제 전체 집합으로 봐야 되죠. 지금 이렇게 된 겁니다. 일 대일. 일 대일 함수인데, 어, 그 중에 나는 뭐 어떤 것의 확률을 구해야 돼요? 에프디는 C인 요 확률을 구해야 됩니다. 그럼 일 대일 함수 전체 개수는 어떻습니까? 일 대일 함수는 요렇죠. A, B, C, D, A, B, C, D. 그러니까 사, 삼, 이, 일 또는 A, B, C, D에서 네 개를 골라서 다 배열시켜서 배열되는 순서대로 A, B, C, D를 대응시킨다고 생각을 하면 되니까 그대로 사 factorial이죠. 근데 에프디는 에프씨인, 에프디가 에프씨, 그리고 기본적으로 일 대일 함수는 만족해야 되죠. 그죠? 그러니까 에프디가 C인 것은 나머지 세 개를 나머지 이쪽 세 개에 일 대일로 대응을 시키면 되니까요. 그러면 뭡니까? 삼 factorial이죠, 여기가. 그래서 따라서 정답은 사 factorial 분의 삼 factorial. 그래서 사분의 삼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아, 사분의 일인가요? 네, 사분의 일이네요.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사백오십칠 번. 서로 다른 두 개의 주사위에서 동시에 던지는 시행에서 두, 나온 두 눈의 수의 곱이 짝수다. 이때 두 수의 합도 짝수일 확률을 구하라. 그러면 이것도 벤 다이어그램 그립니다. 두 수의 합이 뭡니까? 두 수 합이 뭐일 때? 짝일, 아, 곱이 짝수인가요? 두 눈의, 두 수의 곱이 짝, 짝일 때.
자, 벤 다이어그램 그리면 이렇게 되죠. 두 수 곱이 짝일 때. 그때 나는 어떤 것의 확률을 구해야 되나요? 두 수의 합도 짝수. 그럼 두 수의 합도 짝수 나오려면 두 수 합이 짝이야. 그러면 둘 다 짝딱이 짝이 돼야 되죠. 짝짝이 나와야 두 수의 합도 짝수 되죠. 자, 이걸 두 가지로 풀어볼게요. 첫 번째는 이렇게 풀면 되겠죠. 자, 두 수의 곱이 짝수 나오는 경우는 어떻습니까? 짝짝 나오는 경우도 있고요. 짝홀 나오는 경우도 있고 홀짝 나오는 경우도 있죠. 서로 다른 두 개의 주사위를 던졌으니까. 그럼 짝짝 나오면 짝수는 몇 가지입니까? 삼 곱하기 삼이죠. 세 가지, 여기 삼 곱하기 삼. 그러니까 여기 아홉 가지입니다. 여기도 짝수 세 가지, 홀수 뒤에 주사위가 홀수 나오는 방법의 수도 세 가지. 여기도 홀수 세 가지, 뒤에 짝수 세 가지. 그러니까 답은 어떻습니까? 어, 전체 이게 구죠. 구, 구, 구니까 삼분의 일이죠. 이십칠분의 구. 구 더하기 구 더하기 구분의, 자, 나는 요것의 확률을 구하는 거죠. 구. 그러니까 삼분의 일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요렇게 하셔도 되고요. 됐나요? 자, 이거를 물론 요렇게 구해도 되죠. 자, 요거를 자, <coughs> 확률로 구하면 짝수 나올 확률은 이분의 일이죠. 요쪽이 이분의 일 곱하기 이쪽에 짝수 나올 확률 이분의 일. 자, 여기도 뭡니까? 짝수 나올 확률 이분의 일. 그리고 뒤에, 뒤에 주사위가 짝수 나와야 되니까 이분의 일. 자, 요것도 뭡니까? 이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일. 그러니까 전부 다 몇 분의 몇입니까? 사분의 일이죠. 그래서 어, 사분의 일 곱하기 삼분의 그, 그때 요것의 확률 사분의 일. 뭐 요렇게 하셔도 상관은 없고요. 자, 그렇게 해도 되고, 그 다음에 전체 경우의 수를 아까는 구 더하기 구 더하기 구로 했는데 뭐 이렇게 해도 되죠. 총 여섯 건 사용해서 어, 전체 경우의 수는 삼십육이죠. 육 곱하기 육 빼기 얼마입니까? 둘 다 홀수 나오는 거. 그러니까 삼 곱하기 삼을 빼니까 삼십육 빼기 얼마입니까? 구 하니까 이십칠. 그러니까 전체 경우의 수가, 따라서 세 번째는 전체 경우의 수 이십칠분의 그 중에 짝짝 나오는 경우는 삼 곱하기 삼이죠. 그래서 요게 삼분의 일이다. 이렇게 푸셔도 되고요. 자, 사백오십팔 번. 일부터 육까지의 자연수가 하나씩 적힌 흰색 카드 여섯 장과 일부터 육까지 적힌 겁니다. 그 다음에 일부터 육까지 자연수가 하나씩 적힌 검은색 카드 여섯 장이 들어있는 어, 이 상자에서 임의로 세 장의 카드를 동시에 꺼낸다. 이때 상자에서 꺼낸 세 장의 카드에 적힌 세 수가 모두 다를 때 검은색 카드가 두 장이었을 확률. 자, 이것도 어, 두 가지로 한번 풀어볼까요? 자, 첫 번째 벤 다이어그램을 그립니다. 문제 뜻을 파악을 하기 위해서. 그래서 뭡니까? 우리 어, 세 장의 카드를 꺼냈는데 세 장에서 꺼낸 적힌 세 수가 모두 다르다. 세 장 모두 어, 수가 다르다. 수가 다른데 이때 이 이때 검은색 카드가 두 장이었을 확률을 구하라. 그러면 이게 또 케이스를 나눕니다. 그러면 검 둘이 있고 흰 하나가 나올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뭡니까? 어, 검 일에 흰 둘이 나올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검 셋이 나올 수도 있고요. 흰 셋이 나올 수도 있죠. 맞죠? 세 장을 어, 만드는 방법이 맞나요? 검은색이 검은색이 영이거나 검은색이 일이거나 이거나 검은색이 삼인 거 그렇게 나누면 맞죠? 이렇게 네 가지 케이스 나오는 거 맞죠? 그러면 자, 요 경우의 수는 어떻습니까? 자, 일단 세 장 모두가 달라야 되니까 세 장 모두 다른 숫자가 나와야 되니까 일단 일부터 육까지 중에 몇 개를 고릅니까? 세 개를 고르고요. 그럼 예를 들어서 아, 일, 일부터 육까지 세 개를 골라, 고른 겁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일 번, 일 번, 이 번, 삼 번 번호 여섯 개 중에 서로 다른 번호 세 개를 고르는 겁니다. 그럼 예를 들어서 그게 일, 이, 삼이었다고 해볼게요. 그럼 여기에서 일, 이, 삼 중에 어느 둘은 검은색에서 골라야 되고 어느 하나는 흰색에서 골라야 되죠. 그러니까 검은색에서 고를 숫자 두 개를 골라야 됩니다. 그죠? 그래서 삼, 일. 자, 요렇게 하면 되겠죠. 요렇게 되고요. 또는 어떻게 해도 됩니까? 또는 자, 우리가 검은색 수, 아, 저 여기서는 먼저 뭐를 고릅니까? 어, 번호 세 개를 먼저 고른 거예요. 번호 세 개를 고르고 예를 들어서 그 번호가 일, 이, 삼이었으면 이제 색깔을 생각하는 겁니다. 이 세 색깔 중, 세 번호 중에 검은색이 될 거 몇 개? 두 개를 고르면 되겠죠. 아니면 흰색 하나를 고른다고 해도 되고, 검은색이니까 그냥 두 개를 할까요? 요렇게, 요렇게 하셔도 되고요. 자, 또는 이제 색깔 기준으로 먼저 어, 검은색 두 장을 먼저 고릅니다. 검은색이 몇 장 있나요? 여섯 장 있죠. 여섯 장에서 두 장을 먼저 고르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이제 흰색 하나를 골라야 되는데 번호가 다 달라야 되죠. 번호가 다 달라야 되니까 어 이제 골라진 번호 두 개 빼고 나머지 몇 개 번호가 있습니까? 네 개. 그 네 개 중에 하나는 흰색으로 고르면 되겠죠. 맞죠? 요렇게 하셔도 되고요. 그럼 어차피 계산하면 잠시만요. 요건 뭡니까? 이십 곱하기 삼, 육십이죠. 여기는 십오 곱하기 사, 육십입니다. 됐죠. 그러면 전체 경우의 수는 어떻습니까? 자, 그래서 요 전체 세 장 모두 다른 번호가 나와야 되니까 전체 경우의 수는 육십삼이죠. 숫자 고르고요. 숫자 세 개 고르고 예를 들어서 그 고른 숫자가 일, 이, 삼이었다고 해볼게요. 그럼 이 일 번이 흰색이어도 되고 검은색이어도 되고 두 가지가 있죠. 이 이 번도 흰색에서 골라도 되고 검은색이을 수도 있고 두 가지. 그러니까 이의 세제곱이 될 거예요. 그러면 따라서 답은 이 전체 분의 얘를 고르는 거니까 따라서 답은 뭡니까? 어, 요게 얼마입니까? 육십삼 곱하기 얼마죠? 팔. <clears throat> 잠시만요. 육십삼이 얼마인가요? 이십이죠. 이십 곱하기 이의 세제곱. 자, 그래서 이십 곱하기 팔분의 육십. 그러면 얼마입니까? 팔분의 삼인가요? 그래서 팔분의 삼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이렇게 한번 구해볼게요. 우리가 자, 요 방법은 뭐 사실 일 번을 구하는 게 더 편한 것 같긴 하지만, 자, 이 방법은 다른 복잡한 문제를 풀 때 어, 많이 응용되는 방법이니까 어, 우리가 한번 보고 가도록 할게요. 자, 요 경우의 수나 요 경우의 수나 동일하다는 건 알겠죠? 요거 둘이가 같다라는 건요. 그죠? 흰색, 검은 둘에 흰 하나나 흰 둘에 검 하나나, 지금 검은색이나 흰색이나 똑같이 일부터 육, 일부터 육, 검은색이나 흰색이나 그놈이 그놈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요 둘이 어떤 경우의 수가 동일하고요. 이 둘이 동일하죠. 그러면 자, 요것만 구하는 거예요. 자, 요거. 자, 요거 구하니까 검은색 세 개 하는 건 어떻습니까? 요거는 어, 검은색 여섯 장 중에 그냥 석 장 고르면 되죠. 육십삼이죠. 그러니까 요것도 얼마입니까? 요것도 육십삼입니다. 맞나요? 그러면 어떻습니까? 전체가 이거죠. 전체가 따라서 우리가 요 놈을 하면, 자, 이 전체, 자, 나머지 요거를, 요걸 구하는 겁니다. 요걸 구하면, 자, 전체에서 얘를 빼고, 그죠? 얘를 빼면 이 둘의 합이 나오겠죠. 이 전체에서 뭘 빼는가요? 요걸 빼면은 이 경우와 이 경우를 빼면 이 둘의 합이 나오죠. 그런데 이 둘이 같, 같으니까 나누기 이를 하면 되겠죠. 그죠? 이해되시죠? 그래서 전체가 육십삼 곱하기, 바로 갈까요? 전체가 어, 이십 곱하기 이의 삼승 백육십인가요? 전체 백육십에서 요거 스무 개, 요거 스무 가지죠. 그래서 어, 이십 더하기 이십을 뺍니다. 그러면 이 전체가 나오겠죠? 이거 거기를 나누기 이를 하면 요 놈이 나오죠. 그죠? 이게 뭡니까? 검둘에 흰 일 나오는 케이스가 요렇게, 물론 앞에서 요렇게 푸는 게 나은데, 자, 이런 방법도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요건 얼마입니까? 어, 백육십에서 사십 빼면 백이십이니까 여기 육십까지죠. 자, 따라서 답은 뭡니까? 백, 전체 백육십 분의 얼마입니까? 내가 구한 거 요거 육십. 그렇게 해서 답이 팔분의 삼. 요렇게 구하는 것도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자, 사백오십구 번. 어느 영화 관람객 전체의 오분의 삼은 학생이고 삼분의 이는 남자이며 육분의 오가 남자이거나 학생이다. 이렇게 나와 있죠. 그러니까 지금 이제 벤 다이어그램 그려보면 이런 거죠.
자, 여기가 뭡니까? 어, 학생과 예, 자, 이쪽은 뭡니까? 남자죠? 맞죠? 그때 지금 나는 뭘 구해야 됩니까? 요 학생이 전체 오분의 삼, 그 다음에 남자는 뭡니까? 요 삼분의 이, 그리고 어, 남자이거나 학생인 거, 이거 합집합이죠. 그러면 아, 요거 나와 있으니까 요거 문제 읽으면서 뭘 생각할 수 있습니까? 요 교집합을 구할 수 있겠죠? 교집합을 구할 수 있고요. 이때 영화 관람객 중 임의로 뽑은 한 명이 남자일 때 그 관람객이 학생일 확률을 구하라. 그럼 요거는 우리 저거로 푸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 어, 조건 확률의 정의 지금 이렇게 됐죠. P 뭐일 확률을 구하는 겁니까? 학생일 확률인데 어떤 조건 하에서 남자였을 때, 한 명이 남자일 때, 그 한 명 뽑은 사람이 남자인데 그때 그 관람객이 학생이었을 확률. 그러니까 내가 구해야 될 것은 요거는 요거죠. 어, 지금 전부 이 확률로 나와 있으니까 지금은 확률로 풀게요. P 남분의 뭡니까? P 학생 교집합 남자. 이렇게 됐죠. 그 P 남은 우리가 뭘 구했습니까? 삼분의 이라는 거 알았고요. 그럼 요것만 구하면 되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그냥 어 우리가 그, 그 조건 확률의 정의 그 공식 그대로 따라서 그대로 가는 게 더 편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방법을 무조건 안 쓴다라는 게 아니었죠. 앞에서 우리 어 요게 뭐였습니까? N 남자분의 N 학생 교집합 남자. 요렇게 어 개수로, 확률로 안 하고 개수로 하는 거, 뭐 그렇게 어 그런 걸로 무조건 항상 하는 건 아니고요. 상황에 따라 확률적으로 접근하는 게 나을 수도 있고 개수적으로 접근하는 게 나을 수도 있고요. 그죠? 그래서 밑에 또 보면 요 이 고쟁이에서도 원소의 개수로 문제를 푸는 것들도 어 생각해 보라고 따로 묶어뒀죠. 그런데 우리는 앞에서도 풀 때 계속 뭐 확률로도 풀 수 있지만 원소의 개수로 이용하는 게 편할 때는 원소의 개수로 이용해서 풀었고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그대로 하면 되죠. 여기가 뭡니까? P 학생 합집합 남자는 뭡니까? P 학 더하기 P 남 빼기 P 학생 교집합 남. 이 식에다 집어넣으면 우리 얘를 구할 수 있죠. 맞죠? 그럼 P 어, 두 개 합집합이 얼마라 그랬나요? 육분의 오라 그랬죠. 그럼 육분의 오는 P 학생, 학생이 오분의 삼이죠. 오분의 삼 더하기 P 남, 삼분의 이가 남자죠. 삼분의 이 빼기 P 학생 교집합 남자.
됐나요? 됐죠? 그러면 요걸 구하면, 자, 이로 넘겨서 빼고 구하면 P 학생 교집합 남자가 얼마가 나오는가 하면은 어, 삼십분의 십삼이 나옵니다. 계산 생략할게요. 그러면 자, 답이 다 됐죠. P 남자가 얼마입니까? 삼분의 이인가요? 삼분의 이분의 삼십분의 십삼. 그러면 분자 분모에 삼십을 곱하니까 어, 이십분의 십삼이 정답이네요. 그래서 두 개 차를 구하라고 했나요? 그러면 답이 칠이 나옵니다.